네, 저는 이제 문광사 및 어, 원당봉 둘레길을 걷고 지금 내려와서 이제 원광사, 원당사하고 불탑사를 어, 탐방하러 어, 잠시 들어갔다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면서 왼쪽에 분화구에 자리 잡고 있는 게 이제 불탑사, 어, 보물이죠. 그 다음에 우측이 원당사, 태고종. 서로 이제 문을 맞대고 있습니다. 예, 처음에 붓다, 그러니까 석가모니 불께서, 석가모니께서 예, 불교를 처음에 이제 그, 그 뭐라 그러죠? 시작할 때는 그 신하들이 다 이제 동질에 동일하게 이제 생각을 갖고 있었을 텐데, 이 시간이 지나고 이제 뭐 수백, 수천 년이 지나다 보니까 이제 생각이 달라지는 거죠. 이랬을 것이다, 저랬을 것이다. 뭐 기독교도 마찬가지죠. 무슬림도 뭐 수니파니 시아파니 자기들끼리 또 전쟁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결국은 처음에 그 시작을 할 때는 이 순수성을 가지고 이제 하는데, 나중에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그 여러 가지 이제 그 사념이라 그래야 되나, 개인적인 생각들이 이제 주입이 되면서 뭐 제가 종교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입장에서 크게 뭐 왜곡됐다고 할 수도 없고, 그런 식으로. 아까 저 숲에서 바라본 게 여기 원당사, 태고종 원당사입니다. 여기 우측이.
원당사가 이렇게 있고요. 왼쪽으로는 이제 여기 조계종 불탑사가 이렇게 있습니다. 왼쪽이 이제 불탑사가 되겠습니다. 원당사지, 원제국 시대 제주도의 삼 대 사찰의 하나였던 원당사터, 십삼 세기 말엽 원에 의해 창건된 것으로 보이며 원나라 기황후가 삼첩칠봉의 명당자리에 절을 지어 불공을 드리기 위하여 세웠다는 전설이 있다. 십칠 세기 중년까지 존속되었던 것을 알 수 있으며 천구백십사 년 이곳에 불탑사가 재건되었다. 지금도 경내에 당시 세웠던 오 층 석탑이 보물제 천백팔십칠 호로 지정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불탑사 사천왕상이 이렇게 쫙 있습니다. 이제 일주문이고요. 사천왕 범종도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불탑사 석, 오 층 석탑입니다. 오 층 석탑. 현무암으로 쌓은 이 탑의 양식은 일 층의 기단과 오 층의 몸돌이 심하게 좁아 특이하다. 또한 일 층의 남쪽면에 감실, 불상을 모셔두는 방이 있는 점도 독특하다. 기단 면석에는 뒷면을 제외한 삼면 안상 내에 같은 크기와 형식의 기꽃문이 있다. 세월이 참 많이 흘렀죠? 이 나무는 역사를 알까요? 이 소나무가 수령이 굉장히 오래돼 보입니다. 묵묵히 그 자리에 서서.
요사체지, 옛 원당사지로 발굴조사 결과 건물 형태를 가늠할 수 있는 독립기초가 발굴되었다. 이에 따라 발굴된 요사체지의 형태로 기단석을 정비하고 잔디를 심었다. 요사체. 요사체라는 게 말 그대로 방문객들, 어, 절에 이제 기도를 하러 이제 오신 분들이 묵는 그런 이제 곳이 이제 요사체라고 하죠. 아니면 뭐 스님들도 어, 쉬는 장소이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일. 오층 석탑, 이. 금당지, 삼. 요사체지. 저 위쪽이 이제 금당지가 되겠네요. 삼이 요사체지, 사. 대웅전, 오. 미륵불, 육. 사천왕문, 칠. 종각, 심우당, 요사체, 구 번이 들어와서 왼쪽이 이제 요사체, 십 번이 화장실. 불탑사 당시 사찰면 원당사는 전설 속에 등장하는 기황과 천삼백사십 년경 제이의 황후로 등극한다는 점으로 미루어 이때쯤 창건된 것으로 추정한다. 이후 조선시대 효종 사 년까지 절이 유지되었으나 숙종 이십팔 년 배불정책으로 훼손되었다. 절이 헐리는 과정에서도 석탑만은 원래 모습을 잃지 않고 오늘에 이른다. 창건설화에 따르면 원나라 황제 순제가 대를 이을 자식이 없어 고민하던 어느 날 한 스님이 나오는 꿈을 꾼다. 꿈속에서 스님은 북두의 명맥이 비친 삼첩칠봉의 터를 찾아 절과 탑을 세우고 기도하면 태자를 얻을 것이라고 했다. 이에 순제가 천하를 샅샅이 살피다 마침내 영주 동곡해변에서 삼첩칠봉을 찾아 탑과 큰 사찰을 세우고 정성껏 기도를 드려 태자를 얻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진다. 불탑사 당시 사찰명 원당사는 삼 차례 화재로 불에 탔으며 천구백십사 년 안봉여관 스님이 보수에 다시 지으면서 이름을 원당사에서 불탑사로 고쳤다. 그 후 제주 사삼 사건의 혼란 속에 폐허가 된 불탑사를 고 이경호 스님이 재건하고 양일현 스님이 중창불사를 해 지금의 위용을 갖추게 되었다. 불탑사는 현무암으로 이루어진 국내 유일의 오 층 석탑 보물제 천백팔십칠 호 불교문화재를 한 점 보유하고 있다. 네.
저 위에 이제 약간 언덕이 지어진 데가 금당지 터라고 이제 하네요. 불탑사에서 아이제이티비 허영재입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